네, 안녕하세요. 저는 숲TV에서 스포츠 분석을 하고 있는 무료조합 공유라고 합니다. 5월 15일 주간 경기 분석 방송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MLB 또 적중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도 LG 8.5 오버, 그 다음에 히로시마 2.5 프렌 다 생방송에서 말해드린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제가 미네소타 2.5 프렌까지는 제가 말을 안 해드렸지만 추천 경기로 샌프란시스코 8.5 오버 말해드렸습니다. 배당이 1.87로 매우 좋았죠. 적중했고, 당연히 추천 경기 같은 경우 적중했고, 그리고 생방송 오시면 제가 이렇게 말해드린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숲TV에서 제가 방송하고 있고 유튜브 아이디랑 숲TV 아이디랑 같습니다. 제가 댓글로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도움받으실 분들은 생방송 오셔가지고 도움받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좋아요, 그 다음에 제가 제 영상을 바로바로 보시려면 구독에 모든 알림 설정하시면 제가 영상 올리면 바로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경기 바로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이게 괜찮을란가 모르겠는데 화면 나오는 게 <coughs> 아, 죄송합니다. 목이 좀 막히네요 지금. <coughs> 네, 바로 분석 방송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면은 제가 안 띄워드리고 그냥 <coughs> 설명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경기는 요코하마와 한신의 경기인데, 요코하마는 안드레 잭슨, 한신은 존 두플랜티어가 등판합니다. 선발 투수로 등판을 하고, 두 투수 모두 지금 <coughs> 두플랜티어 같은 경우는 방어율 1.23, 요코하마 같은 경우는 요코하마 안드레 잭슨 같은 경우는 1.46을 기록하고 있고, 두 팀 투수 모두 매우 괜찮은 피칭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굳이 승패를 가기보다는 저는 5.5 기준점의 언더, 저는 괜찮아 보입니다. 저는 5.5 기준점의 언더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승패로 굳이 이 두 투수가 누가 더 잘 던질 거다, 그래서 누가 이길 거다, 이걸 예측하기보다는 저는 5.5 기준점의 언더가 더 괜찮아 보입니다.
그 다음에 라쿠텐하고 지바롯데 경기. 이 경기는 지금 라쿠텐이 지금 2대0으로 시리즈를 확보했고 오늘 스윕전을 지금 대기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라쿠텐은 하야카와, 그 다음에 지바롯데 같은 경우에는 브라이언 서먼스 등판하는데, 지금 라쿠텐 같은 경우 분위기가 매우 좋은 상황이고 지바롯데 같은 경우는 지금 득점조차 못 내고 있으면서 지금 0.3, 지난 경기들을 보면 0.3점, 0.0점, 0점 이렇게 좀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라쿠텐의 하야카와 같은 경우 지바롯데 상대로 매우 괜찮은 피칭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이고, 역사가 말해주듯 이번 시즌 14이닝 방어율 1.29, 작년 32이닝 방어율 1.19를 기록할 만큼 지바롯데한테는 아주 매우 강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지금 하야카와입니다. 저는 이 경기는 스윕전이라고 해도 전 충분히 라쿠텐 쪽으로 볼 수 있을 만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지바롯데 쪽으로는 볼 수가 없는 경기가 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소뱅하고 세이부 경기 보겠습니다. 소뱅은 마에다 준, 그 다음에 세이부는 다카하시 미치나리가 등판합니다. 선발 투수로 이렇게 등판하는데 <clears throat> 이 경기는 저는 이 경기는 일단 마에다 준 같은 경우는 확실히 피칭 자체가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저는 이 경기는 소뱅이 이렇게까지 정배를 받을 이유가 저는 없다고 생각이 되고, 저는 세이부 2.5 프레임 보겠습니다. 네, 1년은 지금 제가 설명한 경기만 저는 아마 건드릴 것 같고, 국야를 한번 보겠습니다. 국야 삼성하고 KT 경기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이 경기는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두 팀 투수가 후라도, 근데 고영표이긴 한데 지금 고영표가 지금 많이 흔들리고 있고, 삼성 후라도 같은 경우도 지금 최근에 LG 상대로 5실점을 했습니다. 일단 5실점 했는데 이 경기는 일단은 좀 제가 생각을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두 선발 투수 모두 최근에 좀 흔들리고 있는 지금 모습이라서 일단 이 경기는 좀 별로 건드리고 싶진 않네요. 일단 제가 좀 KT라는 팀을 별로 안 좋아해서 좀 건드리고 싶지가 않고, 일단 이 경기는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아하고 롯데 경기. 기아가 지금 1.4로 정배를 받았죠. 1.4로 정배를 받았는데 어제 같은 경우는 기아가 한현희 상대로 고전을 하면서 그 다음에 롯데 불펜 상대로 고전을 하면서 결국 0득점을 하면서 4대0으로 졌습니다. 지금 뭐 기아가 뭐 정배 1.4를 지금 받은 상태이죠. 지금 받은 상태이고 뭐 1.4를 받은 이유는 뭐 다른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롯데는 나균안이 등판하고 기아는 아담 울러가 등판하는데 뭐 이 경기는 일단 아담 울러가 확실히 나균안보다는 확실히 퀄리티 면에서는 확실히 좋아 보입니다. 확실히 좋아 보이고 뭐 이 경기 같은 경우는 확실히 선발에서는 많이 앞서고 뭐 결국에는 나균안이 일단 기아 상대로도 많이 안 좋기 때문에 이 경기는 일단 롯데 쪽으로는 일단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경기는 뭐 기아 승 쪽으로 일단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만 좀 배당이 좀 낮긴 하죠. 일단 그래도 그다음에 어제 그다음에 득점도 못 낸 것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다음에 SSG하고 NC의 경기, SSG는 드류 앤더슨, 그다음에 NC는 신명이 선발로 등판합니다. 뭐 신명 같은 경우는 뭐 6이닝 뭐 3실점, 2실점 뭐 이런 느낌으로 뭐 이번 시즌 방어율 32이닝 5를 기록할 만큼 지금 안 좋은 피칭을 일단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 좋은 피칭을 보여주고 있고 뭐 다만 작년에 NC 상대로는 13이닝 방어율 1.38을 기록할 만큼 38을 기록할 만큼 괜찮은 피칭을 보여준 바는 있습니다. 그 다음에 드류 앤더슨 같은 경우는 이번 시즌에 확실히 뭐 작년보다는 지금 잘해주고 있습니다. 잘해주고 있고 뭐 다만 좀 아쉬운 점은 뭐 확실히 뭐 작년보다는 지금 더 나아지긴 했지만 NC 상대로 15이닝 11실점을 할 만큼 안 좋은 피칭을 보여준 바가 있고 방어율 5.74를 기록했습니다. 총 방어율 5.74를 기록했고 확실히 이 경기는 선발들이 상대 투수한테 선발들이 상대 팀들한테 좀 단점이 있고 강점이 있고 단점이 있고 장점이 있습니다. 이 경기는 좀 쉽게 볼만한 경기는 아닌 것 같고 일단 이 정도의 뭐 정보만 좀 전달해드리는 느낌으로 일단 마무리 짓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화하고 두산 경기인데 지금 한화 같은 경우는 지금 엄청난 연승을 달렸죠. 지금 한 13연승 정도 달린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이후에 지금 2연패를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뭐 2연패를 달리고 있고 일단 득점이 좀 잘 안 되고 있죠. 득점도 잘 안 되고 있고 일단 오늘 경기 한번 보면 선발 투수 한번 보겠습니다. 한화 같은 경우는 엄상백, 그 다음에 두산 같은 경우에는 최승용이 등판합니다. 일단 한화 같은 경우에는 선발 투수에서 엄상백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다른 선발들 중에서 많이 퀄리티가 많이 떨어집니다. 뭐 한화에서 약간 좀 선발에서 많이 좀 흠집이 있는 선수라고 볼 수 저는 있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믿을 수, 엄상백이 나온다면 일단 믿을 수가 저는 없다고 저는 생각이 되고, 아무리 한화가 잘하고 있었던 순간에도 저는 엄상백이 나왔을 때는 믿지 않았고, 그 다음에 두산 같은 경우는 오늘 최승용이 등판합니다. 뭐 최승용 같은 경우는 뭐 엄청 잘하고 있지도 않고 그렇다고 엄청 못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한 보통 한 6이닝 3실점 한 이 정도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 뭐 괜찮게 피칭을 일단 해주고 있고, 확실히 엄상백보다는 확실히 퀄리티가 일단 지금 일단 좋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 시즌에 한화랑 경기를 했죠. 6이닝 3실점을 기록할 만큼 괜찮은 피칭을 일단 보여준 바가 있습니다. 보여준 바가 있고, 지금 일단 두 팀 같은 경우에 지금 분위기가 좀 많이 상반되게 지금 흘러오고 있죠. 두산은 지금 갑자기 상승세, 한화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하향세로 일단 지금 달리고 있는데, 이 경기는 일단 엄상백이 나온다. 이건 한화 쪽을 일단 볼 수는 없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경기는 두산 2.5 프렌, 그 다음에 두산 역배승까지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경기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LG하고 키움 경기인데, LG가 무척 저 배당을 받았죠. 뭐 LG 선발은 임찬규, 그 다음에 키움은 하영민 등판합니다. 임찬규 같은 경우는 지금 이번 시즌에 매우 지금 괜찮은 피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우 지금 괜찮은 피칭을 보여주고 있고, 하영민 같은 경우 뭐 잘 해줄 때는 잘 해주는데 못 던질 때는 엄청 못 해주는 게 하영민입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에 LG 상대로 4이닝 6실점, 네, 4이닝 6실점 방어율 13.50을 기록할 만큼 안 좋은 피칭을 보여준 바가 있고, 지금 키움하고 LG 상태를 보면 지금 LG가 9대6, 12대 0으로 지금 시리즈를 앞두고 있는데, 뭐 어제 같은 경우도 키움 같은 경우는 송승기도 공략을 못할 만큼 지금 방망이가 매우 안 좋게 흘러가고 있죠. 지금 타격이 지금 매우 안 좋게 흘러가고 있죠. 이 경기는 뭐 생각할 게 딱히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키움 쪽으로는 볼 수가 없는 경기라 저는 생각이 되고, 이 경기는 뭐 LG 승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LG 승을 들고 갈지 말지 딱 이 정도만 한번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은 될 것 같은 경기입니다. 자, 오늘 경기 프리뷰 여기까지만 하고 제가 생방송에 오시면 제가 최대한 더 알려드리고 경기를 조금 더 좀 간추려 드립니다. 더 좋아 보인 경기가 어떤 경기냐, 그 다음에 좋아 보이는 경기가 있다면 추천 경기 이렇게 제가 말도 해드리고, 아무튼 최대한 제가 도움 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 지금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좋아요 버튼, 그 다음에 구독하실 때 모든 알림 설정을 하시면 제가 영상 올리면 바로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 꾸준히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볼 생각인데, 오늘 제가 좀 약간 마인드가 바뀌어가지고 아무튼 제 스타일대로 한번 해볼 생각인데, 네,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